네, 첫 번째 동작은 체어를 이용한 버피 테스트인데요. 버피 테스트를 하시고 싱글 레그, 다리 하나로 이렇게 킥을 차는 동작입니다. 자, 의자는 적당한 높이에 집에 있는 의자 챙겨오시면 되고요. 자, 의자를 바라보고 서셔서 양손을 의자 양옆을 잡고 점프를 하시면서 이렇게 버피 테스트 하실 때 기본 동작 아시죠? 이렇게 플랭크 자세를 하신 상태이고 한 다리를 들어서 엉덩이 힘으로 들어서 이렇게 킥을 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오실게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잡고 점프, 킥, 제자리, 그리고 반대편 연달아서 하나, 제자리, 반대편, 제자리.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천천히 하나씩 짚어보자면 일단 어, 손목 안 좋으신 분들 특히 조심해야 되는데 잡았을 때 팔꿈치가 너무 이렇게 락이 걸리지 않게 살짝 풀어주시고요. 무릎을 살짝 접어서 재빨리 몸 뒤로 엉덩이를 조이셔서 플랭크 하듯이 배꼽을 당기고 천천히 엉덩이 힘으로 킥, 제자리 이렇게 돌아오시면 됩니다. 어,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사용하기 때문에 상지와 하지를 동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인데요. 상체, 하체 나눠서 따로 운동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특히 이 운동으로 전체적인 체력을 단련하실 수 있습니다. 세트 수는 이십 개씩 사 세트를 권장해 드리고요. 어, 의자 같은 경우는 우리 뭐 화장대 의자 아니면 식탁 의자 다 가능하니까 약간 푹신한 의자는 오히려 좀 안정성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단단한 의자를 가지고 오셔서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